안녕하세요. 6월은 돈의 흐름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막혔던 재물이 풀리기 시작하는 기운이 돌고 있죠. 막힌 기운을 풀려서 상승의 재물운을 이어가는 띠가 있습니다. 이 띠는 바로 용띠, 뱀띠, 개띠 딱 세 띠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뱀띠는 기다렸던 기회가 열립니다. 그동안 쌓인 에너지가 겉으로 드러나는 때라고 할 수 있어요. 부업, 투자, 뜻밖의 제안, 재물운이 조용히 확실하게 돌아오는 운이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로는 개띠입니다. 막힌 돈, 돌려받지 못한 돈이 있다면 이제 천천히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매사에 조용하게 꾸준하게 진행하시면 주변의 기인의 도움으로 상승의 기운을 이어갈 것입니다. 묶인 돈 타인의 도움으로 풀어나가는 운이죠. 세 번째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6월에 터집니다. 점점 위로 상승한다. 그리고 쌓인 운이 드디어 움직이는 운입니다. 준비해왔던 일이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낙담했던 일이 기회로 바뀌는 행운으로 다가오는 운입니다. 6월을 한마디로 반전의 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작은 기회가 돈이 되는 운입니다. 6월은 뱀띠, 개띠, 용띠, 여러분 이제는 대박의 기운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재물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정확한 운세 다음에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